배 소장님, 어, 통일교에서, 통일교단이죠.
네. 그렇죠.
통일교단에서 정치권을 상대로 해서 정치 자금을 뿌렸지 않습니까?
예.
그 일 번 타자로 지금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일억 원을 받은 걸로 해가지고 지금 깜빡이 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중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민중기 특검이 이 사건을 수사를 하면서 국민의힘 쪽에 돈 준 사람들에 대해서는 한 이십여 명 기소를 해갖고 그 사람들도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그 재판 과정에서 그 돈을 직접적으로 뭐 한학자 총재가, 한학자 총재도 지금 깜빵에 구속되어 있죠.
그럼요. 다 깜빵이에요.
네. 그러나 그것을 실행을 한 사람이, 직접적으로 실행을 한 사람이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 아닙니까?
윤영호. 윤영호. 네네.
그러니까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 직접 일선에 나서서 로비스트로 활동을 한 거예요.
나눠준 거죠?
예.
예.
그래서 이 윤 전 본부장이 국민의힘 쪽에 돈을 주었던 사람들, 그러니까 국민의힘 시도당 및 당협위원장 이십여 명에게 일억 사천사백만 원을 쪼개기 후원을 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지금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중앙지법 형사 이십칠 부 우인성 부장판사가 재판을 하고 있는데, 거기 와서 다 털어놓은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요.
국민의힘만 준 게 아니다. 민주당도 줬고, 문재인 정권 때 뭐 장관급도 줬고, 지금 장관들도 줬고, 지금 이재명 정권의 장관급으로도 있는 사람도 줬고.
현직에도 있는 사람이에요. 현, 현직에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도 장관급에 해당되는 사람한테 그게 요상한 특검인 거예요.
예, 예. 음.
자, 보세요.
예.
코 박사님 말씀한 대로, 아니 그러면은 지금 어, 국민의힘과 관련된 것은 이잡듯이 뒤져서 밝혀낸 거 아니에요. 근데 분명히 이런 거 수사가 안 돼.
예, 예.
아니 상식으로 검사가 물어보더라도, 제가 검사라더라도 이건 뭐 검사가 무슨 검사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다 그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고 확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그러면 윤영호 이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은 문재인 정부 때잖아요.
예.
이때는 민주당 정부하고 더 친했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랬겠죠.
아, 그랬겠죠.
그래서 그때 뭐 지금 민주당 의원들 지금도 현역이에요. 빨리 이름 밝혀야 돼요.
예.
그래서 돈 줬다. 그리고 또 지금 장관급으로 이재명 정부. 그래서 지금 제가 뭐냐면 이재명 정부에 누굴까 되게 굉장히 궁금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람한테도 돈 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보세요. 권성동은 구속 수감됐죠. 또 건진법사한테 돈 준 것은 정말 다 그냥 까발렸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이 민중기 특검이 요상한 게 양평구청 공무원이 극단적 선택으로 하도록 지금 이 압박 수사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고, 민중기 특검은 또 무슨 비공개 정보로 자기는 주식 거래도 하고 뭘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그리고 지금 대부분이 지금 이 김건희 특검 관련된 내용은 대부분 별건 수사 아닙니까 이거?
예.
별건 수사에다가 지금 어 오세훈 시장까지도 지금 기소를 했죠.
예, 다 했죠.
그러니까 이게 뭐 요상한 특검이에요. 근데 다 까발렸는데 하나만 안 까발렸어. 민주당이 관련된 거는 안 밝힌 거예요.
아니, 민주당 정치인들한테 준 거 드러난 것만도 강기정 이백만 원, 이용섭 전 광주시장 삼백만 원, 김영록 전남지사 삼백만 원 이런 것들도 있고, 앞서도 이야기한 대로 지금 민주당 현직 의원도 있고 이재명 정권에서 장관급 뭐 A라는 사람도 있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 왜 그대로 놔두느냐 이거야.
이거는 정말 엄청난 스캔들이에요.
어마어마한 스캔들이죠.
통일교 게이트예요.
통일교 게이트죠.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까지 와 있거든요. 문재인 정부, 이재명 정부, 민주당인데 현직 광역단체장도 있잖아요.
예. 예. 장관급까지 있다. 현직 국회의원도 있다는 거야. 예.
그런데 이거는 정말 대대적으로 특검이 아니라 특검 플러스 특검으로 해서 수사를 해야 될 사안인데 안 밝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의 그 해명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저 국민의힘에 준 것은 교단 차원에서 지시를 해서 준 거고, 교단에서는 민주당 그쪽 계열 사람들한테는 주라는 지시가 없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래서 돈이 내려갔는데 그쪽에 그 뭐 통일교 뭐 여러 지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지부장들이나 이 사람들이 개인적인 일탈로 돈을 주었기 때문에 특검의 수사대상이 <laughs> 아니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고지, 고지고대로 들을 사람이 대한민국에 있겠습니까?
계속. 아니 근데 민중기 특검을 누가 임명을 했습니까? 민주당이 임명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예.
그래서, 그래서 민특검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특검을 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런 것을 지금 법원에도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민주당 임명한 판사들, 판사들로 내란전담 재판부를 만들겠다는 건데, 그런데 이 통일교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그 일본 사례도 있는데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면 안 되는데 그 단체들 해산할 방법을 강구해보라 그렇게 지시했지 않습니까?
내란, 내란전담재판부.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종교단체 통일교에서 돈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부터 쳐내야 할 거 아닙니까? 지금 장관급, 지금 언론에서 누구라고 보도는 안 했지만 장관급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장관급 위원장이라든가 뭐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스캔들이에요. 지금 통일교 민주당 게이트로 묶여질 수밖에 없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민주당 정부와 친했다. 이걸 특검에 나와서 이 재판에서 그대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사람이.
문재인 정부 때 비서실장도 만났다는 거 아닙니까? 비서실장이라는 게 대통령 비서실장 아닙니까?
누굽니까?
어, 지금 뭐 언론에 보도가 안 되어 있지만 이게 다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단호하게 처리를 해야 하는데 민중기 특검이 할 리가 없죠. 민주당에서 임명한 사람인데 본인으로서는 그러니까 정말 본인이 들어도 말도 안 되는 이 사람이 서울중앙지법 법원장까지 한 사람입니다. 김명수의 아주 측근 아닙니까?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고 어, 그런 사람이 판사로서 중앙지법원장까지 한 사람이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네요.
주식 거래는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뭐 일억 원이나 벌었지 않습니까?
네.
어, 거기다가 수사하는 과정에서 또 강압 해결을 해가지고 양평 면장 한 분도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그것도 자기들 자체 감찰에서는 그냥 덮으려고 했는데 국가인권위에서 고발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이런 사건도 보면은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지금 구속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후원회를 통해서 받지 않는 돈들은 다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현역 의원으로 있다는 민주당 의원, 그리고 지금은 전 의원이 됐습니다만 그 사람들도 다 수천만 원 무슨 고급 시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권성동, 예. 똑같이 적용돼야죠.
왜 이건 수사를 안 하느냐 이거예요.
권성동, 권성동 의원이 구속되는 상황이라면 그 사람들도 다 구속돼야 돼요.
예. 이건 당연히 검찰이라든가 이런 데서 수사를 해야 할 사람, 그거 재판에서, 재판에서 증언을 한다는 것은 잘못하면은 바로 처벌을 받는 그런 중한 자리 아닙니까?
다 구속돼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고 박사님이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똑같이 그 사람도 지금 민주당 또는 관계자 또 문재인 정부, 이재명 정부의 이 관련자들도 관계된 지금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의 진술에 나온 사람들 다 조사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예.
이야기 안 한 사람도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이 관련되는 내용, 포렌식된 내용들을 특검이 자, 자칫 이걸 밝히지 않을 수도 있는데 특검 좀 조사해야 돼요. 지금 특검 관계자들의 이 휴대폰도 다 압수수색을 하고 포렌식을 해야 되고 민중기 특검도 바로 지금 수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이 이제 곧 저 수사기관이 끝나니까 거기서는 아니 그러니까 종합특검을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 민중기, 그렇죠. 그렇죠.
그 종합특검에서 민중기 특검을 수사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당연하죠.
음.
지금 민중기 특검도 수사해야 되고 민중기 특검에 소속된 이 구성원들도 음. 수사관들과 파견된 검사들도 다 지금 휴대폰 포렌식을 비롯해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중대 혐의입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범죄의 사실이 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진술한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수사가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거는 왜냐하면 그걸 의도적으로 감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이런 일이 벌어졌어야 되겠습니까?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특검을 믿습니까? 과거에는 특검이 특정 정당이 일방적으로 추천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도 특검에 대해서는 최소한도 중립성을 유지하려고 뭐 대법원장 추천이라든가 또 여야가 합의해서 특검을 추천했는데 이번에는 거대 여당이 일방적으로 추천해가지고 민주당하고 조국당에 그 사람들이 추천하니까 그 사람들 비유 맞추는 그런 수사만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입맛에 맞는 수사만 하다 보니까 이런 꼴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 지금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이 있는데 그나마 좀, 어, 저는 그나마 좀 이명현 이 특검, 이명현 특검이 있는 채해병 특검은 그래도 좀, 그러니까 채해병 특검은 정작 결론을 딱 냈잖아요.
예.
할 게 별로 없더라. 딱 나오잖아요.
음. 음.
예.
아, 참. 이런 특검들을 또 모아가지고 종합특검을 해가지고 끝까지 파헤쳐서 내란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내년 지방선거까지 지금 끌고 가겠다는 게 여권의 생각 아닙니까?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 일단은 특검이라는 것이 내란 종식을 지키, 지속시킬 수 있는 내란 청산 동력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 그래야만이 이른바 경쟁 구도에 있는 국민의힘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그 여파가 결국 중도층한테 영향을 줘서 내년 지방선거에 승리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음.
예. 예.
드러내놓고 우리의 전략이야, 우리 지방선거에서 이겨야 되지, 그렇게 된다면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선거법 위반이 될 테니까 정치 야욕이 되고 정치 보복이 될 테니까 그런 걸 공개적으로는 못하지만 척 보면 알지 않습니까?
누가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예.
척 보면 애입니다.
그렇습니다. 참 우리나라가 이제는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는데도 불구하고 정치는 계속 역주행, 퇴행적인 모습을 보여서 정말로 걱정이 많습니다.
제일 지금 후진계, 후진 모습이 정치예요.
예.
정치는 지금 제 생각에는, 제 평가에는 한 전 세계 한 백오십위에서 이백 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아프리카에 저 쿠데타 맨날 일어나는 그런 나라들하고 정치 수준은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